자, 8과 본문 2 파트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서서 배웠을 때 정리했어야 될 중요한 문법들을 한 번 더 떠올리면 말이다. Had PP의 과거 완료 기억나지? Had PP의 과거 완료. 그러니까 얘는 기준 시점이 현재일 때 맞지? 현재가 기준 시점이면 절대 나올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될 거 맞지? 두 번째, V A V I N G 명사가 나왔을 때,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말이다, 그치? A studying room이 나왔을 때, 그치? Studying room의 ing와, 그치? 혹은 studying boy의 ing는 다르다고 했었지. 그러면 studying room 자체는, 그치? 공부하는 방이 아니라 합성명사, 즉 이때 studying은 동명사의 역할이 되면서 studying room이 된 거고, 이해가지, 그치? 의미 덩어리야. 학습실, 공부하는 장소, 됐지? Vs 반면에 studying boy가 되면 공부하고 있는 소년이 되니까 분사 형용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문에서 a wedding dress와 wedding dress, 그치? 이때 wedding dress는 dress가 wedding 하는 거 아니지, 그치? Vs 반면에 a limping 쩔뚝거리는 할 때 limping man과, 그치? 이 두 가지 자리가 명 사이에 들어간다고 해도, 맞지? 윗놈은 동명사고요. 아랫놈은 형용사가 되는 것 절대 잊지 마라. 알겠지? 고등학교 때 실제적으로 많이 나오지는 않는 표현이긴 하지만, 그치? Ing를 합성명사로 볼 수 있는 눈은 중요합니다. 알겠지? 이 두 가지 문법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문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문 이 파트 가자. They arrived, they arrived, arrived는 일형식. 그래서 전치사 at 있네. At the beach야. 그럼 they는 적어도 세 명이겠다. 아빠랑, 맞지? 그 다음 genius 천재놈이랑, 그치? 그 다음 오또겠네. I was sitting 앉아 있었답니다. By this rock 할 때 I는 오또지, 그치? 기억해? It was very windy 할 때 이때 it은 그것은 말 안 되죠. 뒤에 windy 날씨 나왔으니까 it의 뜻은 비인칭 주어가 되는 거고요. 한 번 더, 만약에 it을 구별하는 문제가 나오면 it이 중요한 거야? 뒷말이 중요한 거야? 뒷말이 중요한 거지, 그치? It is was 뒤에 시간, 장소, 시간, 그치? 무게, 거리 등등등등등등등 비인칭 주어 파트 문법 모르겠으면 꼭 질문 하시기 바랍니다. It was very windy. 바람 많았대. First 첫 번째로 I 옷도다. Saw 봤습니다. 어, 또 나왔다. 분사, 그치? 쩔뚝거리는 남자를 라고 말했대, 오토 씨가. 그러니까 큰 따옴표 안에 들어가는 I라든지 he라든지 you라는 놈도 지칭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알고 있어야 돼. Then later 그리고 나서요. I 나는 오또다. Saw 걸렸지. 지각. Ghost 를이야. Ghost 가야. Ghost 가.
그 유령이, 그치? 제니퍼 기억하시죠? Walk by야. 즉 지나쳐가는 거죠. 쌤님아 말해. 여기서 by는 전치사로 잡을까? 그거보다는 선생님 보기에는 walk by에서 지나쳐가니까 by가 꾸미는 게 뭐야? Walk. Walk 품사 뭔데? 동사. 그러면 동사를 꾸미는 품사는 뭐지? 부사겠지, 그치? Walk by가 의미 덩어리로 보면 되고 얘는 by를 학교 선생님이 물어보시면 이때 by는 전치사의 by라고 쓰지 마시고요. I saw the ghost. Ghost가 walk by 지나쳐가는 것을, 지나쳐 걸어가는 것을 봤습니다. Pass by 똑같은 개념이다. walk by는 의미 덩어리야. 자, they look for 이때 they는 또다시 아버지 옷도도 다 나왔나? They look for 찾았답니다. Look for 찾으니까 search 기억하시죠? 찾는 거야. Search 또 찾으니까 seek, seek 찾네. 뭐를? Footprints야. 우리 fingerprint 하면 뭐죠? 손가락 print니까 지문이지, 그치? 벌써 반면에 footprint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겠어요? 발자국이겠죠. But 그러나 반갑지. 들어가자. There 또 뭐 있어? Here 또 뭐 있는데? 전치사구 됐지? There here 전치사구가 나오면 어순이 바뀌지. 모의고사에서 봤던 there was no water처럼요. 그치? 마찬가지에서 there were none 할 때 none 자체는요 정확히 살릴까가 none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none of footprints까지가 다 있습니다. 그치? 즉 전혀 발자국이 없습니다. 이거죠. Suddenly 갑자기 아버지다 치프 켄트 씨가 멈췄대요. Look here. 이때 he는 아버지네, 그치? 여기 좀 봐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they 그들은 말이다. Saw a wide line, a wide line, 그치? 즉 그들은 봤습니다. 이때 saw는 3으로 걸려야겠지? A wide line이야. 넓은, 그치? 넓은 어떤 선이야. In the sand 모래에서요. How come은 외우실 거죠? How come 도대체 어떻게, 어째서, 왜 이런 개념에서, 그치? How come에서 재밌는 건요. 아가 정확히 말하이 분명히 how come은 의문사인데 뒤에 동주 어순이 아니라 주동 어순이 까이는 거야. 벌써 보면은 이 지문에서는 how come 뒤에 뭐 나왔어? 또 나왔다. There 또 또 대체 is 동사 서술 나왔지, 그치? How come is only a wide line and no footprints. 차춘아, 그럼 나 질문 하나만 해도 돼? 들어와. A wide line이 주어 1이고 no footprints가 주어 2면 그러면 차춘아 결국은 주어가 두 개 있는 거 아니야? 여기 there is no footprint 이런 표현으로 보셔도 되고요. A wide line이고요. Footprints는 없는 거잖아요. 아까 전에 none 기억하세요? 언제요? None of라는 표현에서 there were none 여기 기억하지, 그치? 그러니까 none of 뒤에 셀 수 있는 뭐가 나왔다고 했어? 아까 footprint가 나왔어요, 선생님. 이렇게 됐지, 그치? 그래서 여기 봐. 이거 중요해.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 were냐 was냐 라고 문법 문제 나왔을 때 none을 주목하지 마시고요. 그치? of 뒤에 footprints를 보시면요. 봤어요. 그럼 단수야, 복수야? 복수네요. 그러면 was가 아니라 was. 너 이거 시험 문제 나온 겨잉. 오케이? 나왔던 겨잉. 그래서 were가 나온 거고 인정해? 네, 인정합니다. 나도 인정해. 됐지? 이해 갔어? Of prints가 있으니까 there were none이 된 거야. 됐지? 여기 기억해. 기억해. 꼭 기억해. Were none of footprints니까 꼭 기억해. 두 번째, 일로 내려와 봐. 내려왔어, 사춘 씨. 그러면 how come there is only a wide line 할 때 조심해. 여기서 끊어봐, 일단은. 그치? 도대체 어떻게 있냐 이거야. 있냐. 단지 넓은 선만이 and 그리고요. 너 여기 잘 봐. 여기 뒤에 there are no footprints가 생략돼 있으면 어때? 아, 그럼 된다, 사춘아. 그지? 맞지? 이해가지, 그치? 오케이? 그러니까 등위 접속사를 기점으로 해서 V1, V2가 있을 때 앞에 동사와 뒷동사가 같으면 V2를 생략하거든. 이 라인으로 보시면요. 그치? 여기에 and와 no footprints 사이에 there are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are가. 그럼 되는 거야. How come? 즉, how come부터 또 있는 거야. How come there are no footprints? 이러면 are는 살려 있는 거야. 근데 앞에 there is와 구조가 똑같으니까 생략한 거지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묶어줘 하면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마. 넓은 선과 없는 footprint 이게 말이 되냐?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there, how come 이야? How come 이야? There are no footprints가 있다고 하면 문맥은 됩니다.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이거는 선생님한테 물어봐도 되고 아니면 학교 선생님한테 꼭 여쭤봐라. 뭘요, 쌤? 왜 is냐고요. 그럼 될 거야. 자, 문맥 계속 갈게. 그러니까 지금 두 문장 나온 거 있었잖아. There were none이랑 지금 나온 문장에서 there were 자리는, 그치? 두 번째 there is 자리는, 그치? 수의 일치 문법 나왔습니다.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강조해서 알려준 거다. The line, 그 선은요, goes 이어져 있대요. to부터 other side of the beach, 그치? 즉 해안의 반대편 끝까지죠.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 거야? 그럼 그 반대편 끝까지 선이 이어진 거지. And it, 이때 it은 the line이 leads to야, leads to 이어져 있는 거야. 이때 lead to 명사는, 그치? 야기시키다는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어져 있다라는 생각으로 해석으로 보면 되고요. David Slade's house까지 이어져 있는 거지. He, 이때 he는 데이비드야. And his wife, 데이비드의 아내는 move there, 이사 왔대요. Right after, right after 이어가자. Right after they got married. 그치? 그럼 생각해봐. 아가 시제적으로 있잖아. 이사 온 거야. 그들이 결혼한 직후야. Got married에서 get은 linking 보시면 되고요. 그렇지? Married는 과거분사. 그들이 결혼한 직후에 이사 왔지. 그럼 묻자! 아가 이사한 게 먼저냐 결혼한 게 먼저냐? 이사한 직후에 이사 온 거니까, 그치? 야가 먼저 맞지? 응, 맞아요. 그럼 선생님, 아까 전에 배운 걸로 하면 had, got or gotten, 그치? Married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나와도 돼. Versus 반면에 여기 뭐 있죠요? After 있죠. 시간의 전후 관계가 갖는 after라는 종속접속사가 있으면, 그치? 꼭 대과거 안 쓰고요. 어차피 시간의 순서가 결정됐으니까 과거로 대신해도 됩니다. 그리고 got married는 건들 건 없고 got pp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문맥에서요. 어느 자리요? The line goes to the other side of the beach. 이 부분은요. 어순배열로 출제가 됐고요. 어순배열이요. The other side of the beach다. 그치? 아래에 right after 할 때요. 이 after 자리요. 그치? Before로 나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됩니다. 알겠지? 문맥상. <coughs> 그러니까 이거는 말도 안 돼, 문제가. 야, 결혼하기 전에 오든 결혼한 후에 오든 뭐가 중요하냐, 그치? 근데 이렇게 출제를 했었어. 그러니까 외우는 수밖에 없어, 이거는. 자, 그리고 데이비드가 limps 할 때 limp, 이때 limp는 당연히 서술어지. 접니다. 다리를 절어요. Is David a robber? Robber? 자, 그래서 선생님이 기억하시죠? 본문 1에서 robbery 나왔던 that절에서 얘는 강도 사건. Robber는 그럼 데이비드가 강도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지, 오또가. I'm not sure. 모르겠단다. There are no, 보세요. 왜 are요? 주어가 footprint S 붙어서 그렇지, 그치? 그러니까 no라는 기준 보려고 하지 말고요. 주어 자리에 단복수가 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알겠지? There are no footprints. 근데 발자국이 없단다 라고 아버지가 말한겨. What about the ghost of Jennifer Mack? Jennifer Mack의 ghost는 어때요 도대체? How about 어떻게 된 걸까요? What about 도대체? How come? 도대체 어떻게? How come? 도대체 어떻게? 주동. There is. 문맥 기억해? There is. 됐지? What about the ghost는 어떨까요? 제니퍼 맥의 라고 오또가 물어봤지. I really saw a ghost 하면 당연히 누구야 I는 나의 누구야? 오또지, 그치? 오또가 내가 정말 봤단 말이야. Yes, you did. 이때 you는 누구야? 너 오또지. Did는 대동사. 16년도 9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어법으로 출제됐던 파트고요. 이 did가 뜻하는 건 saw, 단순히 saw뿐만 아니라 saw a ghost까지 나왔겠죠. 됐지? 이게 대동사다. 대동사라는 개념은 동사의 형태상의 분류. 내 말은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됐지? 이 동사의 철자상의 분류를 가지고서 일반 동사 saw를 did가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And I know, 그리고 난 안단다. 됐지? What happened? 무엇이 일어났는지를. What 다음에 주어 있죠? 없죠요? 없죠요. Happened 자동사, 그치? 아는 건 언제예요? 자, 지금이라고 해서 큰 따옴표 시제 잡혔고요. What happened 됐지? 무엇이, one more time. 무엇이 일어났다야, 일어났는지야? 일어났는지를 라고 genius가 말했어요. 문맥이 알겠지? Genius는 어떤 친구지롱. 자, 여기까지 문맥 보셨으면요. 이 지문 내에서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파트는 대체 앞서서 돌려봐. 아, 야, 돌려봐 그냥. 돌려봐. There is, there 다 봐. 틀려봐 봐! 아주 그냥 돌려봐. Genius is answer. 자, 그럼 genius 주인공의 대답입니다. Robber는 is David Slade란 놈이고요. And 당연히 ghost는 his wife입니다. The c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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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ue 중요하지, 그치? 단서는 발음 붙여 is that 해봐. Is that. 한 번 더 is that. 안에 한 번 더 is that 절 이하인 것입니다. 됐지? Is that 절이야. The ghost dress, 즉 그 유령의 드레스가, 유령은 누구야? 와이프지, 그치? 와이프는 누구네? 데이비드 와이프의 드레스가 was dragging, 끌리는 거지. 끌렸다는 거. 끌리는 중인 거지. 드레스가 was dragging 하다는 거지. Behind her, behind her, 그녀 뒤에서요. 뭐뭐하는 것이었다가 아니다. 그치? 여기서 dragging은 진행 파트에서 분사봐. 끌리는 중이었다는 거야. Behind her 뒤에 although 뒤에 가자. Although 됐지? Even if, though 주동 it was windy 할 때 it is 뭐게요? 비인칭 주어지롱, 그치? Was very windy, 매우 바람이 불었다 할지라도요. That evening, 그날 저녁에요. Here 여기에 is 있습니다. What happened 대체 발생했던 것이. 이 말을 돌려 말하면 here is what happened. 야, 이거 나왔다 빈칸으로. Here is what happened 대체 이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What happened 일어났던 것이 이렇게 된 겁니다. Although it was very windy that evening, 이 부분에 대한 절파트 어순도요. Was very windy that evening이야. 그날 밤이야 라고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here is what happened는 어디에 걸린 거냐? 앞에 나온 내용이 아니라 here is what happened는 여기를 이어주는 문장 넣기입니다. 여기에 있습니다. Here, there 전치사하고 대체 is 있습니다. What happened 대체 무엇이 일어났는지를.
여기는 내용에서 상황을 던져놓은 거고 아까. 오케이, dragging 했다는 건 그것이 큰 wide, a wide line에 대한 정답이었고요. David Slade's wife가 wear, wore 과거분사 one 기억하지? Wore 입은 거야, 웨딩 드레스를. 왜? To look like니까 부사구 처럼 보이기 위해서, 제니퍼 맥의 ghost처럼 보이기 위해서요. Like 기억하시고요. Before 이하 보이지? Before she walked along the beach. 즉 그녀가 해안가를 따라 걷기 전에, 그치? 걷기 전에 she had tied, had tied 시제 나왔지? Had tied a heavy board야. 묶은 거야. 아가 걸은 후에 묶은 거야? 걷기 전에 묶은 거야? 걷기 전에 묶은 거야. 뭐를? 무거운 판자떼기를. 보드가 판자다. 보드가 판자야. 은구쌤은 스노우보드를 잘 탄대. <laughs> 난 보드를 별로 안 좋아해. 넘어지니까. Had tied 됐지? Tie, tied, tied, 먹어잉, 그치? 묶었단 말이요. A heavy board를 어디에? 드레스 뒤에다가. 분명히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다 왔어. 좀만 있네. 다 왔어. The board 됐지? 그러면 그 판자떼기가 smooth야, 됐지? 부드럽게 한 거지. 뭐에 대해서? 그녀 자신의 발자국들에 대해서. 그리고요, 뭐 데이비즈의 발자국이지, 그치? As well은 배운 대로 too. 기억나냐? 부정어 not의 역시는 either. 기억날게요. That is why. That's why. That 그것이 is why 앞에 the reason 이유입니다. 무슨 말이야? That 자체는 앞문장 내용 전체. 앞문장 내용 전체가 뭐야? 보드 자체가 her own prints와 David's footprints를 smoothed, smoothed. 똑바로 맘마 smoothed야. 대신 부드럽게 한 거지. Smoothed 이게 뭐야? 원인, 이유, 결과. Why 이하가 결과지. That's why there was a wide line이야. 있었던 이유입니다. 넓은 선이 있었던 이유야. But이야 가자. But 그러나 여기 또 알겠지? 이제 알겠지? There was야, there were야? There were no footprints. 맞지? 증명됐잖아. 아까 전에 there were no footprints니까, 그치? 즉 여기에 또 다시 뭐가 존재하는 거야? That's why there was a wide line이 있었고요. 그러나 there were no footprints가 없었던 이유입니다. In the sand에서. 고로 마지막 문장 자체까지 지금 이 필자가, 이 교과서가 너한테 지금 말하고 있는 거는 야! 너 and but for, and but for 즉 등위 접속사 사이에 생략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냐? 라고 얘기하는 거야. But 뒤에 그대로 생략된 게 다 있는 게 that's why 됐지? That's why there were no footprints. 보여? 이거 진짜 중요해. 고3 때는 막 이게 엄청 많이 나와, 생략이. 됐지? 이해갔지? 근데 어디까지가? Were까지가 먹어버린겨.
문맥 보이지, 그치? 합리적이지? 까지야. 이거 꼭 기억해라. That's why가 중요한 게 아니라 but 뒤에 there were, that's why there were가 있다는 겁니다. 까지.